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가져온 물건지는 도시 전체가 개발 진행 중인 도시 시흥시입니다. 시흥은 서울과 인천, 광명 지역과 가깝게 위치해 있고 도시 전체가 개발이 진행된 도시인데요. 지도상으로 보면 북부권의 대야동, 신천동, 동부권은 목감동 일대, 서부권은 월곶, 배곧, 중심권의 장현동, 능곡동으로 나뉜 다핵도시입니다. 먼저 시흥의 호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부권의 개발 예정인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입니다. 광명시 가학동, 시흥시 농곡동, 무지내동 일원 244만 제곱미터 규모로 약 2조 4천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인데요. 도시첨단 산업단지, 일반 산업단지, 유통단지, 공공주택지구 등 4개의 단지를 조성 예정입니다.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은 인구 유입으로 이어져 주변 상권 형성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주거 환경이 좋아지면 당연히 주변 일대 시세가 상승하는 호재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교통 호재입니다. 서울 서해안 지역 접근성, 서해안 유통물류 산업 발전 등의 목표를 가지고 정부에서 추진 중인 사업인데요. 연관된 노선은 서해선, 신안산선, 4호선 연장 노선 월판선이 있습니다. 그중 서해선은 대곡역에서 충남 홍성까지 있는 철도로 현재는 소사원시 구간과 대곡, 소사 구간이 개통 운행 중입니다. 시흥에서 김포공항까지 30분대 접근이 용이해져 출퇴근 여건은 물론 여가 통행이 개선돼 이용 편의성이 크게 확대될 예정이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은 서해선만 운영 중이지만 향후 신안산선, 월판 경강선까지 연장될 예정인 시흥 토지매매 및 투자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토지 투자 전문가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보유 물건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물건지 근처 시흥의 호재 서해선 신현역이 1km 내 인접해 있는 초역세권 임야입니다. 물건지 2km 내 제2경인 고속도로로 진입이 가능한 신천 IC가 있고 제3경인 고속화도로로 접근이 가능한 연성 IC는 3km 내 위치해 있어 주변 일대가 개발이 되기 좋은 매물입니다. 물건지 인근 대규모 택지 개발이 진행 중인 장현지구, 능곡지구가 있고 월판선과 시작 지점인 월곶역이 3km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140만원에서 200만원대 형성되어 있지만 저희는 평당 40만원대로 가져왔습니다. 바로 투자를 시작해도 큰 시세 차익을 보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도시 전체가 개발이 진행 중인 시흥시 투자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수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 투자 계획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즉시 연락주세요. 성공적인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